오늘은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과 영원한 복음 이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특별한 언어들을 좀 이해해야 돼요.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표현, 유월절의 어린 양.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 거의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표현을 찾아보기 어려운데, 이 요한에게는 이른바 요한스쿨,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요한 일서, 이서, 삼서 통틀어서 이 사도행전의 이 신약 성경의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누가, 바울의 학파, 그리고 난 다음에 요한 학파. 영향력이 뭐 굉장히 크죠. 마태복음은 보다 더 이제 그 율법주의적인 시리아 근처에 유대인 공동체를 위해서 이제 영향을 미쳤지만, 사실은 이 로마화되고 복음이 이제 세계화되면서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그 학파는 바울 학파하고 요한 학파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오늘 보면 촛대 사이 인자 같은 이다. 이 촛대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참 재미있습니다. 보통 마노라의 그 이야기인데 조금 이따가 우리가 설명을 하게 됩니다만은, 인자 같은 이다. 그러니까 이 뭐뭐 같은, 뭐뭐로서, 뭐 like 또는 as 뭐 이런 표현들은 그 인간의 그 어떤 그 환상 속에서도 정확하게 하나님의 그, 그 신비한 그 영원성에 대한 묵시를 문자주의적으로 표현할 수 없다는 걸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다니엘의 묵시적 인자가 그대로 이제 요한계시록 안에 들어오게 되죠. 다니엘의 칠 장 구 절에 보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였다. Ancient of Days. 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였다. 날들의 ancient, 처음이었다. 오래된, 가장 오래된. 이거 영원성을 표현하는 거예요. 다니엘서 칠 장 구 절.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의 유한한 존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의 영원성을 본다라고 하는 게 표현이 뭐뭐와 같으니 뭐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죠. 그 옷은 희기가 눈 같고 뭐뭐 같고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았다. 근데 이 white like wool, 양모. 이 양모는 특별히 골로새랄지 에베소랄지 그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굉장히 중요한 그 비즈니스 그 사업인데, 이런 전통들이 이미 오랜 그 저기 신앙의 그 묵시적 전통 속에서 표현될 때 깨끗한 양의 털과 같다. 모양과 같은 이제 하나님의 어린 양의 같은 그런 이미지가 이렇게 순수하고 깨끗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하늘 구름은 하늘의 구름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보는 구름이 아니라 성령의 쉐킨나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인간이 보지 못하니까 그 성령의 능력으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갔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 전부터 성령의 안에서, 상당히 중요한 삼위일체론적인 표현이라고 말을 합니다만은, 뭐 삼위일체론을 반대하고 그런 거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뭐 유튜브에 이상한 분들도 계신데, 삼위일체론적인 사고는 성경 전체에 깔려있는 내용이에요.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근데 이런 부분이 묵시문학에서는 더, 묵시문헌에서는 더 강조가 됩니다. 권세와 영광과 나라가 주어진다. 그리스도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가 인자 같은 이에게 주어지고, 모든 나라들과 언어들이, 모든 이방의 언어들이 그를 섬기며 영원한 권세이며 그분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 이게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의 예언인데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았죠. 예, 놀라운 이야기죠. 이 의미론이, 묵시의 의미론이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이어지고 또 마지막까지 이런 영적인 의미와 묵시의 신비를 깨닫는 자들, 말씀의 세계를 통해서 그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은 이어가신다. 이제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남겨진 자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다니엘의 영원한 복음이 요한계시록의 영원한 복음으로 그 의미론이 확대가 되고 지평이 깊어지고, 그리고 오늘 우리의 시대에, 마지막 시대에 이러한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축복으로 이어간다. 그런 내용을 갖고 있는 겁니다. 계시록 일 장 십육 절의 일곱 별, 일곱 별은 천사를 상징합니다마는 입에서 좌우의 날선검, 입에서 좌우의 날선검이 나온다라고 하는 말은 영혼을 쪼개는 말씀이다. 뭐 히브리서입니까? 디모데, 정확하게 지금 제가 기억이 안 나지만 그 말씀은 마치 해머처럼, 망치처럼 우리를 두뇌를 쪼개고 뇌를 쪼개고 영혼을 쪼개는 그런 아주 강력한 그런 이미지로 이제 표현되는 경우가 있죠. 우리 알브레트 듀러라고 하는 사람, 알브레트 듀러라고 하는 사람, 원래 이제 독일 말에는 U 앞에 우믈라우트가 붙어 있어서 듀러, 듀러 이렇게 말합니다만은 천사백칠십일 년도부터 천오백이십팔 년도, 그러니까 독일의 유명한 화가입니다. 독일 르네상스를 이제 일으킨 선구자기도 하고, 천오백십칠 년도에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기 때문에 이, 이분 말년에는 이제 종교개혁에 그리고 이 르네상스 운동에 상당히 많은 기여를 한 이, 이분이 가장 유명한 그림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그림이에요. 이 두 입에서 이 날카로운 두 검과 그 일곱 촛대, 거기에서 다시 말하면 이것이 말하는 것은 이 교회는 아무리 로마가 박해한다 그러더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예언 가운데 묵시에 있었고 세상 마지막까지 교회를 이어가신다라고 하는 그 엄청난 그 내용을 절대로 로마가 이기지 못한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게 이 알브레히트 뒤러의 이제 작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그림 언어와 상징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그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서 죽은 자같이 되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 영어 표현에 보면 When I saw him, 내가 그를 보았을 때 I felt at his feet, 나는 그의 발에 그냥 밑에 어, 쓰러져서 as though dead, 마치 죽은 자처럼. 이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사도 바울도 다메섹에서 그런 체험을 하죠. 저는 그래서 좀 이런 사람들이 이해 못해요. 뭐 산기도를 갔더니 뭐 영인이 나타나서 자기에게 뭐 계시록의 의미를 이렇게 저렇게 가르쳐 주었다. 그거 큰일 날 이야기거든요. 바울도 요한도 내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을 때 발 앞에 엎드려져서 내가 그분을 보았을 때 죽은 자처럼 됐는데, 모세도 그랬는데 어떻게 그 한국의 이단 선생들은 보면은 뭐 별 희한한 말들을 그렇게 참람하게, 근데 그건 성서적인 사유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근데 저를 더 놀라게 하는 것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또 거기에 또 추종한다라고 하는 게 참 기가 막힌 그런 현실을 보고 삽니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알파와 오메가다. 아주 중요한 표현으로 요한계시록에서 쓰여집니다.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음부는 하데스라는 개념인데, 이 내용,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마지막이다라고 하는 말은 아주 강력한 그 당시 로마 누마 종교를 비판하는 겁니다. 다른 신은 없다. 로마가 이야기하는 신들 다 거짓말이다, 그 말이에요. 이거 이런 그 로마의 누마 종교 시스템이 정치화가 되고 문화화가 되는 뭐 이런 면에서 이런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거 뭐 난리가 날 그런 이야기들이죠. 근데 성경에는 옥에 갇힌 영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에 나오는데 보통 스올이라고 히브리 말로는 하죠. 사람이 죽어서 가는 곳, 뭐 죽음의 묘지, 무덤. 하데스란 말은 그리스의 그 초대 문헌들을 보면 그 신들이 갇혀 있는 곳이에요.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갇혀 있다.
근데 이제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이야기하는 무슨 올림푸스 열두 신이라 이런 거 다 신들이 아니고 그 세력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다시 말하면 심판대 앞에 서 있는 자들이다. 이제 이런 아주 강한 종교 비판의 그 내용을 갖고 있는 표현입니다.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일곱 별의 비밀이 나오는데 이게 이 교회를 지키는 천사예요. 그러니까 아, 이 사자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교회의 사자에게 내가 이 메시지를 보낸다. 거기서 말하는 사자가 천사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는 하늘의 교회고 천사가 지킨다. 그러니까 아무리 박해가 심하고 로마에서 온갖 우상숭배를 통해서 난리를 쳐도 결국 로마는 망한다. 절대로 이기지 못한다. 이런 뭐 엄청난 그 내용을 담고 있는 표현들이에요. 그 천사의 기능은 요한계시록에서 아주 중요하게 나타납니다. 교회의 예배에 참여하고 교회를 수호한다. 악한 영의 세계로부터. 그리고 우리 뭐 히브리서에 보면은 그 천사론에 대한 아주 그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그 천사는 다시 말해 우리가 천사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천사는 하나님 말씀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자다. 이제 그런 거니까 뭐 천사 숭배론 안 된다라고 하는 그 말은 왜 그러냐면 로마 종교조차도 인정하지 않는데 요한계시록에 보면 천사조차도 아니 나도 하나님을 섬기는 자인데 나 앞에 절을 하지 마라. 그러니까 절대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들은 일절 우리는 이제 우상으로 거절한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담고 있고, 오늘날 하늘의 교회라고 할 때 너무나 오늘도 보면 로마 시대체처럼 이 세속화가 되어 있고 문화가 너무나 그 음행의 문화로 채워져 있고 교회 안에 그 나타나는 그 많은 그 부작용들, 마치 교회가 소셜 클럽이 돼버리고 비즈니스가 돼버리고 무슨 씨이오처럼 돼버리고, 이거는 결국 하나님께서 심판하게 돼 있어요. 우리 그 팔 장 요한계시록 팔 장 사 절에 가면 예배에서는 어, 기도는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의 제단으로 올라간다. 이게 천사는 금향로의 기도다. 이게 세상을 심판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져요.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아름다운 것들, 거룩한 자들에 대한 것들을 기뻐하시고 그리고 불의한 세상을 심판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드리는 기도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게 뭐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교회에서 드려지는 그 기도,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은 향으로 받으시고 세상의 불의를 심판하신다. 이 두 가지 의미를 계시록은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주일 성수의 의미라고 하는 건 이런 데서 나오는 거죠. 이 정치적 의미가 상당히 강합니다. 이해할 건 이해하고 아니요할 건 아니요한다. 요한의 밧모섬은 당시 그 정치범들의 수용소였어요. 그 플리니라고 하는 그 내추럴 히스토리 그, 그 당시 역사들을 읽어보면, 또는 뭐 다른 역사학자들 책에서도 보면 이 밧모섬은 정치범들의 수용소였다. 도대체 사도 요한이 어떤 무슨 큰 정치적으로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신앙이 그 흠없고 모범적인 분이 어떻게 로마인들에게는 정치적으로 위험한 자가 되었나. 오늘 사도 요한의 입장을 좀 간략하게 줄여보면요. 사도행전에서 박해가 시작됩니다. 어, 이제 스데반이 죽고 난 다음에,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는 사마리아를 거쳐 안디옥까지 가죠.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가 거기서 처음에 이제 설립이 되는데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안디옥은 시리아 쪽이고 다메섹이 있는 소아시아 경계 지역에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뻗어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어, 사도 요한은 사마리아 지역에서 공동체로 세운 분입니다. 그러니까 공관복음서하고는 달리 마태나 마가나 누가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예수님이 이런 사마리아 여인에게 대한 아주 우호적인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들을 찾는다. 주월, 주일 성수의 의미죠. 그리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특별히 예수님이 사마리아인에 대한 굉장한 그 사랑과 그 애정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그 사마리아는 원래 그 지역이 바벨론 유폐 기간 동안, 우리 구약에 보면 바벨론 한 오백팔십칠 년 정도가 되나요? 그 끌려가서 한 칠십 년간 그 유폐 기간을 거치는데, 그때 예루살렘에 거주했던 사람들이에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니까 이들이 다시 말하면은 흔히 이제 게르 토샤브라고 히브리 말로 표현합니다. 그냥 이방인이다. 여러분, 북왕국 이스라엘하고 남왕국 유다가 갈라지고 난 다음에 그 북왕국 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하잖아요. 완전히 그 이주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완전 씨를 말려버립니다. 아수르에 의해서. 근데 그때 이제 그 해외 이주 정책으로 가지 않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난민처럼 거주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때 대부분 다 중요한 사람들, 뭐 정치가나 학자들이나 제사장들은 다 바벨론에 끌려갔으니까. 그래서 이 그룹이 에스라에 의해서 이제 돌아와 보니까 그때 있었는데 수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에스라를 우리는 최초의 바리새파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만은, 이 사람을 가리켜서 게르 토샤브다, 이방인들이다, 게르라고 이제 간단하게 표현하는데, 뭐 이후 랍비 유대교는, 랍비 유대교는 이제 뭐 기원 후 백 년 이후에부터 이제 랍비 유대교가 시작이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칠십 년도에 멸망하고 난 다음에 이분들은 이제 이스라엘에 거주하지만 토라를 수용하기로 거부하는 사람들. 그러나 노아의 일곱 가지 계약 준수한다. 우리 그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계약을 맺으시잖아요. 거기 이제 흔히 노아의 아들들이다, 또는 인간성의 자녀들이다. 그래서 이제 그 랍비 그 유대교 특별히 그 미슈나 부분에 보면, 탈무드 안에 있는 법적인 문제를 다루는 미슈나에 보면 이 노아의 일곱 가지는 이러이런 것들이다. 뭐 살인, 살인을 하지 말아야 되고 아주 인간으로서 지켜야 되는 기본적인 것.
이런 사람들은 여전히 이방인들이지만 올람하바, 장차 올 새로운 세계에서 구원의 자리를 갖는다. 뭐 이런 입장을 오늘날 그 랍비 유대교는 여전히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니엘서에서는 이 게르는 밀려나갑니다. 그러나 예수 시대의 사도 요한에 의해서 사마리아인들 공동체, 사마리아인들의 교회 공동체가 메시아 예수의 십자가 부활 안에서 새로운 올람하바, 영원한 세계에 오실 그 자리에서 자리가 회복된다. 이런 굉장히 중요한 의미론의 확대, 지평 이런 것들이 이제 엮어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보면은 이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요한의 게르신학, 아주 탁월한 게르신학이죠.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 향해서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하고 요한이 게르신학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거는 뭐 굉장히 그 당대 생각해보기 어려운 묵시적인 사고들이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그 요한의 학파와 바울의 학파는 서로 아주 깊숙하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누마 종교라고 하는 건 기복주의거든요. 짐승제의를 하고 믿어서는 안 돼요. 로마의 종교는 믿음은 필요 없다. 그냥 잘 갖다 바치고 어, 주술과 짐승제의와 신들이 있다는 건 믿지만 믿을, 피, 믿을 필요는 없다. 너희들이 뭐 도덕적으로 구원론이랄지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그죠? 잘만 갖다 바치고 짐승 갖다 바치면은 이 신들이 우리에게 복을 준다. 이제 이런 이 로마에서는 믿음의 종교, 구원의 종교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금물이에요. 구원은 황제가 가져다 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갇힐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게 이런 배경에서 왜 하필이면 밧모섬인가, 이런 정치적인 배경이 이제 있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지금 보는 건 메노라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사이에 나오는데 이 메노라 사이, 촛대 사이를 예수님께서 지나다니신다. 이 말은 참 중요해요. 이런 메노라를 통해 가지고 인자와 같은 이가 교회로 삼으셨다. 그래서 이 메노라가 갖고 있는 의미라고 하는 거는 이 출애굽의 광야의 교회, 성막에 놓인 하나님과 이어지는 기도의 소통이죠. 말씀의 소통이고 성령이 소통하신다. 그래서 그 토라의 전통에서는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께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의 영혼을 죄 없다고 인정하신다. 이런 전통이 이제 내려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새벽에 일어나시면 하나님의 말씀 읽고 기도하고 하는 게 참 소중해요. 영적으로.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이 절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동편으로부터 오신다. 그리고 그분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고 땅은 영광으로 인하여 빛난다. 그래서 우리 에스겔 신학의 맨 마지막은 여호와 샴마의 신학이라고 합니다. 여호와가 이가보 처음에는 떠나버렸는데 인간의 불의와 죄악으로 인해서 이제 다시 돌아오셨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 여호와 샴마. 그러니까 이 성전에서 이 마노라 속에, 이 꺼지지 않는 불 속에, 성령의 소통 속에 여호와 샤마, 여호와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 그런 이제 여호와가 성전에 살아계시면 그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세속화, 세속주의화된 오늘날 현대교회에서 이런 여호와 샤마가 다 사라져버리고 소셜 클럽처럼 자기 흥에 겨워가지고 교회가 어떤 그 소셜 클럽처럼 돼버리는 것, 그건 참 그 비참한 이야기죠. 바벨론의 그 유폐의 밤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호와 샤마로서 음성과 영광으로 오신다. 그러니까 음성, 하나님 말씀이 선포가 되는 거고, 영광, 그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비추어 주시는 그 치유와 그 권능의 영광이 교회의 삶 속에 미쳐준다. 근데 이제 흥미로운 것은 예루살렘의 동편문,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성전으로 들어왔더니 동편문이 토라의 이스라엘 전통에서는 메시아가 들어오는 문이라 그래요. 여기는 그래서 다 문을 닫아놓고 아무도 출입을 못합니다. 메시아가 오실 때만 들어갈 수 있다. 그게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종려주일에 어린아기를 타고 바로 그 예루살렘의 동편의 문으로 들어가셨다. 이제 그런 내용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에베소라고 하는 곳은 에베소 교회 사자 천사에게 이 주님께서 그 예언의 말씀을 보내는데, 유럽의 문명과 소아시아를 이뤘던, 이, 이, 이어가는 이 상업과 종교 그리고 문화, 정, 문화, 종교 중심지였죠. 알렉산더 대왕이 소아시아를 점령한 후에 로마는 군사도로를 확충하고 이 골로새와 라오디아, 라오디아게 그리고 갈라디아로 이어지는 도로를 구축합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그 도로망이 좋았고, 더욱이 로마는 본고장 출신의 관리, 서기관이라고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오 절에 표현되어 있는데 이게 city clerk이에요. 그러니까 그 도시를 관리하는 관료, 관료제. 그러니까 이 도시, 다시 말하면은 뭐, 뭐라고 할까요? 뭐 행정 책임자라고 할까요? 이제 그런 서기를 두어서 황제가 직접 관리하는 지방자치제 역할을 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이 로마의 관료제와 공정한 사법재판이 이루어졌던 그런 아주 중요한 자유도시예요. 또 여기에는 아데미 여신이라 그래서 오월달이 되면 축제가 일어나는데 뭐 이만 사천 명 정도를 수용하는 대형 야외극장, 테아트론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만은, 오늘날 뭐 시어터, 뭐 영화관, 그 말이 테아트론이라고 하는 말에서 이제 유래가 되죠. 뭐 이것을 관리하는 관원들, 특별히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것을 관리하는 관원들은 오피셜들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특히 유대인들 중에 이 도시 서기관에게, 도시 서기관에게 그 임명이 되어서 일을 같이 하는 관원들, 이들이 바울의 친구들이었다. 그러니까 이미 에베소에, 에베소에서 바울의 뭐 이제 두라노에서도 열심히 가르쳤고 그 복음의 폭발적인 운동이 이미 도시를 관리하는 공무원들, 관원들에게도 이미 치고 들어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나름대로 에베소는 그 바울의 복음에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런 하나의 본거지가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세계의 일곱 번 뭐 불가사의라고 하는 신전이 있는데 백이십칠 개의 대리석 기둥과 서른여섯 개의 금과 보석으로 세공이 되어 있는 뭐 아주 어마어마한 그 신전인데 그 이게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아데미, 뭐 영어로는 뭐 그 다이아나라고도 말합니다만 이 아데미 신전이에요. 이거는 최근에 터키 정부에서 이제 새로 복원을 해가지고 관광객들을 위해서 뭐 이 안에 또 아데미라고 하는 신이 뭐 어마어마한 모습으로 이 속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그 토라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부활의 메시아의 그, 그 복음을 가지고 이 도시를 완전히 그냥 다 뒤엎어버리는, 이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그런 자들이었다. 이제 이런 별명을 듣게 되는 그런 지역들입니다. 에베소 문화는 율리우스 카이사르를 신으로 섬기기도 하고 도미티안 황제 팔십일 년부터 구십육 년도니까 우리 요한계시록이 쓰여졌던 기록에 겹쳐 나옵니다. 도미티안 황제가 숭배를 했던 곳이고 수천 명의 성전 여사제들이 활동하고 아주 성적으로 음탕하고 그리고 은장색들이 아주 상권을 장악해서 경제를 다 쥐고 있었죠. 뭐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 그 에베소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아주 그 선동을 일으킨 그런 장본인입니다만은 우상의 신전지기 역할을 한 곳이 에베소였다. 그러니까 에베소는 뭐 정치, 경제, 문화 이런 측면에서 로마 제국을 대변하는 아주 일급 그런 도시예요. 이제 그런 도시에서 이제 바울의 이제 복음 전파가 이제 어떻게 나타났는가. 근데 오늘 이제 보면 그 요한계시록에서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들은 니콜라당에 대해서 아주 조심했다. 니콜라당은 다른 말로 말하면 발람주의하고도 비슷합니다. 이 사람, 이 그룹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예루살렘 공의회가 끝난 다음에 신앙의 규칙서를 그 이방인 교회들에게 다 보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 교회들이 지켜야 될 내용들, 뭐 코셔 규정이랄지 할례랄지 음식 규정은 안 지켜도 되지만 요러 요러 요러한 항목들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신앙의 규칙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니콜라당이나 발람주의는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제멋대로, 제멋대로 주의예요. 자기 멋대로. 뭐 다 구원받았는데, 뭐 다 끝났는데, 뭐 예수가 곧 오시는데, 뭐 이런 식의 아주 그, 그 부도덕하고 무책임한, 뭐 요즘 뭐 좋지 않은 표현입니다만, 뭐 했다가 아니면 말고 하는, 뭐 그러면서 자기네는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이 니콜라당과 발람주의를 이단으로 아주 다 내쫓아버립니다. 에베소 교회에서. 그래서 오히려 그걸 칭찬하죠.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이 요한의 세례에 의해서 침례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고 하니까 에베소 사람들이 바울이 성령 세례로 인치입니다. 그거 그런 세례 가지고는 안 된다. 참 조심, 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어떤 분들은 뭐 어떤 교회에서 뭐 침례를 받았는데 여기에서 똑같이 세례 받겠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지만 굉장히 그 성서적으로 잘못된 거예요. 뭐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고 그래서 우리가 뭐 구원의 인치심을 얻는 게 아닙니다. 성령 세례예요. 그리스도의 세례는 성령 세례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형식적으로 베풀어주는 것은 그 성령 세례를 표현하는 거지 세례 요한의 세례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 두란노 서원에서 바울이 아주 열심히 한 삼 개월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고 그 내용은 칭의론과 성만찬 예배였겠죠. 칭의론은 우리가 믿음으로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여겨진다. 그리고 성만찬의 부활의 그리스도가 임재하신다. 그러니까 뭐 그런데 이제 에베소 교회는 이단 논쟁 이후에 점점 사람을 의심하기 시작하고 정죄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내가 저 사람을 그 인정해주고 내가 성령을 통해서 믿음을 선물로 받고 뭐 이런 어떤 그 칭의론에서 멀어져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내가 하나님 앞에서 갚을 수 없는 긍휼을, 그런 만탈란트의 그런 긍휼을 입었는데 그럼 내가 다른 사람 사랑하고 용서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단 논쟁의 싸움에서 자꾸 사람을 정죄하기 시작하고 뒤에서 수군수군 거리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믿음이 다 죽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너희들 그거 조심해야 된다. 바울이 그렇게 사랑하면서 지었던, 개척했던 교회입니다. 물론 그 사도 요한의 시대에 바울은 육십이 년도에 순교를 당하셨으니까 하늘나라에 가셨지만 그 다음에 이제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끝나고 난 다음에 죽을 때까지 가서 섬겼던 교회가 에베소 교회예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가 굉장히 어떤 모교회 비슷한 역할을 했는데 그리스도가 결정한다. 너희들이 자꾸 칭의론에서 성만찬의 신비와 용서의 복음에서 그 은혜에서부터 빗나가고 자꾸 사람을 의심하고 사람을 음해하고 거짓말을 하고 그럴 때 촛대를 옮긴다. 하나님께서. 이 촛대를 옮긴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부담스러우면 교회로 인정 안 한다 그 말이죠. 촛대는 교회니까. 그러나 너희들이 끊임없이 사도들을 통해서 주어진 그 복음에 순종할 때 생명나무의 복이 너희들에게 온다. 영원한 생명나무의 복.
이거는 우리가 모세가 그 신명기에서도 중요한 말을 하죠. 내가 너희들 앞에 토라가 있다. 너 앞에 저주와 생명이 있다. 생명을 택하고 살아가라. 그러니까 오늘날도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자꾸 저주를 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생명을 택해야 돼요. 그 생명이 바로 그 그리스도의 복음이고, 그리고 교회를 심판하고 촛대를 옮기는 거는, 그리고 내가 진정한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기독교인인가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결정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결정한다. 근데 이 말이 모티브가 심판은 교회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역사적 일곱 개의 교회를 통해서 잘못된 교회들을 경고하고, 여전히 이 교회는 그리스도가 지배하고 결국 로마의 우상숭배의 누마 종교는 심판을 당하고 끝나게 되어 있다. 이런 아주 그 소중한 내용을 오늘 그 요한계시록 이 장에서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